예, 이 작품에 대해서 예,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예, 청, 맑을 청, 어지린, 예, 깨어날 성, 할 때 도성단 할 때 성자죠. 마음이 예, 태양이 생기는 것처럼, 별이 생기는 것처럼 하고, 몸 마음이 일이다. 그러면은 이걸 몸 마음이 하나가 돼서 사랑한다, 사랑을 한다, 이런 마음이 되는, 이런 말이 되는데, 이것을 이제 에, 이렇게도 어, 설명을 했죠. 몸과 마음이 하나이면서 둘이다. 그런데 에, 그것은 에, 인간 삶의 갈등적인 부분, 몸은 물질이고 마음은 정신이죠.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서 어, 있을 때에는 그야말로 에, 그게 이제 하나님, 하느님의 뜻과 같다. 몸과 마음이 일치된 상태, 그걸 얘기하고, 몸과 마음이 일이면서 이다 할 때는 하나일 때가 있고 이가일 때가 있고, 하나일 때는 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것이고 하늘 뜻을 생각하는 것이고, 이로 있을 때에는 남녀가 서로 어, 사랑을 한다는 것이죠. 에, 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인 건데, 에, 상대가 있음으로써 이가 되는 것이죠. 일 자체로서는 상대가 없기 때문에 이제 공이나 일이나 이게 이제 같은 것으로 보는데, 이게 이제 물질과 정신으로 나눌 때에는 이제 이가 되고, 또한 물질과 물질이 되었을 때도 역시 이가 되고, 물질과 물질이 이 나누어질 때를 우리가 이제 이, 이 해갖고 사로 보고, 에, 일, 이, 일에서 이로 나오는 이는 에, 하나의 사랑을 위한, 에, 자기 자신을 내려다보기 위한, 에, 관조하기 위한 그러한 모습. 우리가 이제 내 몸이 없으면 내가 몸을 내려다볼 수가 없죠. 근데 내 몸이 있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사는지, 이, 그것을 내려다볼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 이 몸, 마음이 이, 하나여서 사랑일 때와 몸, 마음이 하나이면서 둘일 때, 하나이면서 둘일 때 갈등적인 요인을 가지고 있는데, 모든 것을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각하면 일원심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일원심이 되면 어떠한 일도 잘 어, 처리할 수 있고, 또 행복하게 에, 하늘 뜻과 같이 이 사람의 몸이 이 꽃을 피워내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겠습니다.
예, 별일 많게, 예, 별일이 많다. 우리가 이제 별일 없다, 예, 그런 얘기를 하는데, 예, 별일을 많게 하는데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때에는, 예, 춤을 추고 향기롭고, 예, 진선미를, 예, 찾아가게 했을 때 그 의미가 아주 두드러지고, 어, 가치롭게 나타날 수 있고 보람찬 삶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방긋, 에, 집, 집끝, 어, 집끝, 이제 방긋에서, 어, 집끝이 나왔는데, 집끝은 집안에서 그 화목한 모습을, 어, 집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방긋 하면은 인간이 사람이 웃는 모습이고, 예, 신끝 했는데, 이거 신들의 세계에서 서로, 예, 신들 사이에, 예, 서로, 어, 즐거움, 어, 또 어떤 아름다움, 예, 서로 좋아하면서, 어, 서로를 인정하면서, 어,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이제 신들이 표현할 때는 신끝이다. 그 다음에 가정에서 했을 때는 집끝이다. 방긋, 이것은 인간들 사이에 서로, 어, 좋은 기운을 전달해주는, 어, 그러한 모습, 어, 꽃향을 만발하는, 예, 봄꽃에 진달래꽃이라든가 개나리 이런 꽃들이 향기를 만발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서 이전에 설명했던 거, 여기에 지금 일과 이가 달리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보완해서 설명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명상의 기쁨을 노래하고자 합니다. 예, 그동안 명상에 대해서, 예, 이 사람이, 예, 명상을 이제 전공한 것은, 에, 이제 얼마 안 됐죠. 불과 뭐 명상 심리학과를 이 사람이 능인 대학원에서, 어, 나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석사, 어, 문학, 어, 석사를 받았죠. 에, 그런데 그게 이제, 이제 시로서는, 에, 제가 이제, 에, 시집 두 권, 뭐, 뭐, 다섯 권, 여섯 권 있었으니까, 에, 다섯 권으로 해가지고 이제 문학 박사, 아, 이제 명예 문학 박사를 이제, 에, 세계 시인대 그쪽에서 이제, 에, 받았고요. 어, 명상은 이제 어차피 문학도 그렇습니다만은 명상을, 에, 이제 통해서 죽을 때까지 명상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그 몸이 없어질 때, 몸이 몸을 빠져나올 때, 그때 그 자신을 내려다볼 수 있으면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일단은요, 예, 분위기를 위해서 예, 상극을 상생으로 만드는 가락 먼저 올리겠습니다. 예, 어, 소금가락으로 상극을 상생으로 어, 만드는 소리를 나름대로 음, 꾸며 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예, 김주관 변호사의 에, 흰빛 구름이, 에, 민조시집 흰빛 구름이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에, 사실 이 시집을 에, 어, 민조시의 세계화를 위해서 어, 전체적으로 번역을 하는데 우영수 교수한테 에, 문의를 하니까, 의뢰를 하니까 아, 삼백을 달라고 했습니다. 에, 그래 삼백을 전체적으로 어, 투자하는 것이 사실상 어, 이 사람 돈으로는 그렇고 어, 김주관 변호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 하려고 한 것이죠. 그랬는데 아무래도 이제 부담이 되고, 또 노벨 문학상하고 연계시키면은 책이 최소한 세 권 정도는 나와야 하는데 에, 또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또 김주관 변호사가 이 시집을 냈고 앞으로 이제 한 십 년 정도 지나서 나오지 않겠느냐, 어, 그러는데, 그러면 세 권 정도 기다리려면 앞으로도 이십 년 정도, 이십오 년 정도를 어, 기대한다는데 좀 쉽지가 않은 일이고, 어쨌든 에, 김주관 변호사 민조시 어, 단수 전격으로 어, 다섯 수, 그리고 이 사람의 작품 다섯 수 해가지고 우선적으로 번역을 하는 걸로 해서 에, 김주관 변호사의 에, 민조시 에, 다섯 수를 해가지고 에, 이미 번역이 완료돼서 에, 오삼 십오, 어, 십오만 원을 어, 입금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 이 사람이 에, 이 사람의 작품을 어, 이 책이 나오게 돼서 매우 이제 기쁘다고 해서 어, 이제 서병갑 시인한테 이 책을 줬더니 서병갑 시인이 어, 자기 작품이 에, 나왔으니까 에, 그냥 가져가도 무방한데 에, 그것을 에, 하겠다고 해서 어, 값을 지불하고 했다고 해서 만 이천 원을 제가 받았습니다. 어, 그, 자, 어떤 것이나 에, 이게 에, 그냥 가짜, 그 가치, 값어치를 에, 되겠다고 하는 그것은 굉장히 가치스러운 생각이고, 어떤 그, 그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고, 그 가치, 그, 어, 상품의, 작품에 대해서, 어, 발전성을 바라는 희망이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어, 그렇고 그 만 이천이라고 하는 작은 돈이지만은 굉장히 예, 힘이 되고, 또한 그 행위가 이 사람에게 예, 스승으로 다가왔습니다. 에, 스승의 어, 된 자는 에, 정의도 중요합니다만은 에, 섭리를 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지고 세상에서 시를 쓰고 작품을 쓰고 어, 그런 생활을 하고 한다는 것은 매우 어, 한민족의 정신을 살려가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어, 함께 하면서 에, 작품 그에 관련돼 있는 에, 시, 에, 이 카톡에서 어, 신상락 작가가 에, 이 서병갑 시인이 이 책을 구매했다고 하는데 에, 카페 방에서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그 당시의 느낌을 어, 생각하면서 이 시를 짓게 됐습니다. 자, 술보다 시가 된 빛, 서병갑 구매, 난 참 행복하다. 난 참 행복하다. 제목, 세상에 딱 한 사람, 딱 한 사람 그 사로하여. 주기, 에, 신상락이 카톡방 나간 것을 본 후 지은 민조시 한품, 단정학 도성, 삼월 십오일, 에, 삼월 십오일이 에, 이 사람의 생일 이월 삼일이었습니다. 이월 삼일이었는데 오늘이 이월 사일이죠.
이월 삼일이면은 아마 이제, 에, 술해, 에, 개의날입니다. 개의날. 여기 이제 표기되어 있는 것은, 에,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에, 그래서 이제 주역으로는, 에, 이제 오십구가 되는데, 그 휘인진간 점기성녀 풍태관절에 대해 가지고, 에, 그 당시에 이제, 에, 오십팔은, 어, 중택 태못 기쁨이 되겠고, 에, 오십구는, 에, 환, 에, 풍택 환절이니까, 에, 환산 해서 뭔가 이게 흩어지는 모습, 에, 풍택이라고 하는 거, 어, 풍택 환절 하면은, 아, 아니죠. 그게 아니고 환절, 어, 환이 맞죠. 환절, 환절이 끝이니까 환절의 환이 환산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이것을, 어, 예, 우리, 에, 에, 우영숙 교수가 번역을 해줬는데요. 한번, 에, 낭독해 보겠습니다. Lot here, poem are blessed. 서병갑 God damn. So how happy I am. So I so uh, what a happy I am. Uh, so how happy I am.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에, 제목은 에, 이 사람이 에, 달아봤습니다. As the only one in the world. As the only one in the world. 라고 해가지고 어, 이 작품을 에, 여러분한테 소개를 하고, 오늘 아침에 에, 이어진 에, 작품을 여러분에게 에, 소개합니다. 아, 낭독하겠습니다. 참소새 날아올라 별들과 춤춰 유각수 마시며 생사하리랑 고개 춤을 하리랑 하리랑 하리랑.
It's a bird of life, fly, dance with the stars, dance with the stars, drinking hexagonal water, drinking hexagonal water. 예, title Life and Death 아리랑 댄스. 예, 중국어로 하겠습니다. 성민여 싱티高高李星星公和美味的流水，飘的胜利是아리랑 우和美味的流水。 아, thank you. 아, we are the world, one people, one peace. 예, 谢谢大家，谢谢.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오늘의 예, 낭송 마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로 열중시어 뻐국새 일발 장전 발사. 바로 예, 청취 감사합니다.